소개해드릴 유용한 수업 도구는요, 손가락 골무입니다. 손가락 골무. 요거 아마 검색하실 때는 아마도 그냥 이런 거로 검색하시면 딱 나올 거예요. 사용 방법 간단하죠. 그냥 벌려서 좀 처음에 신상은 잘 안 들어가겠지만 끼우시면 돼요. 끼워가지고 이 종이 셀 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예를 들어서 저는 이렇게 사용합니다. 그냥 지금 제가 보여드리느라고 좀 불편한데, 만약에 이걸 이제 서서 한다 그러면 그냥 진짜 이렇게 찍고 넘기고 찍고 넘기고 침 바르지 않고 얼마나 좋습니까? 저는 매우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거 학기 초에 프린트 같은 거 만들 때 딱 이러면서 집어서 세면 손가락 꽉 끼우지 않아. 집어서도 세면 한 30개 놓고 쭉 가면서 하나 짚고 하나 짚고 하나 짚고 하나 짚고 할 때 상당히 편하잖아요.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. 손가락 골무.